지금 쓰는 아기침대 만족하시나요? 큰맘 먹고 샀는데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저도 똑같았어요. 아기 매트리스 고를 때 제일 찝찝했던 점들 다 유아인증 받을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개워내거나 소변 실수하면 속까지 못 씻어서 위생 걱정되잖아요. 이걸 모르고 샀으면 계속 찝찝했을 거예요. 인증 없는 제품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기존 매트리스, 스프링 대 스펀지 둘 다 문제였어요.
스프링 매트리스는 삐걱거리는 소리 때문에 아기 수면이 방해되고 탄성이 약해요. 스펀지 매트리스는 열을 잡아둬서 태열을 유발하고 안정성이 부족해요.
그래서 처음부터 소재를 새로 설계한 제품을 찾았어요. 제가 찾은 안전한 아기 매트리스는 바로 바르맘 에어브 매트리스. 케이씨 유아 인증 받은 제품이고 통기성 백 퍼센트 에어매트예요. 속까지 시원하게 물세척 가능한 신개념 매트리스. 아기 제품은 반드시 케이씨 인증 마크를 확인하세요. 사용 전에는 땀 흘리며 자다가 뒤척이고 열감 때문에 자꾸 깨서 걱정이었어요. 사용 후 통기성이 좋아져서 시원하니까 안 깨더라고요. 개원해도 관리가 쉬우니까 엄마 마음도 편하네요. 땀 걱정 줄고 마음이 완전 놓였어요. 바르맘만의 세 가지 안전 포인트는요. 케이씨 인증으로 안전이 보장되고요. 통기성 덕분에 태열 걱정 NO! 완전 세척 가능하니 위생 만점이에요. 침대에서 간식 먹다가 흘려도 걱정 NO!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아도 걱정 NO! 속까지 샤워기로 세척하고 물 빠짐까지 완벽해요. 샤워기로 물 뿌려주면 내장재 내부까지 깨끗하게 씻겨요. 물 자연 배출 구조라 세워두면 바로 건조돼요. 이십일 개월 우리 아기 지금 완전 푹 자요. 안전하고 시원한 아기 침대 바르맘 에어브 매트리스를 추천해요.